지금 현재 시각은 3시 29분입니다. 새벽이죠. 오늘은 아 회사에서 제안서를 쓰는 게좀 마감이 내일 오전이라 오늘 마무리한다는 생각으로 좀 늦게까지 회사에 남아서 제안서를 직장 동료들과 팀원들과 같이 했는데 어, 피곤하지만 잘 마무리할 수 있다는 사실에 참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돌아와서도 생생한 모습으로 이렇게 말씀을 다시 볼수 있고 감사할 수 있다는 사실이 감사하고요. 그리고 어, 텀블벅에서 제가 이제 케냐에 다녀왔을 때 선교사님이 음, 이제 선교 목적으로 또 이제 어, 가죽 브랜드를 하시는데 이제 현지에 있는 분들과 이제 이 사업을 통해서 또 선교 후원과 좀 이렇게 일자리를 마련하는데도 좀 공, 이제 도움을 주는 그런 브랜드예요. 그 텀블벅에서 후원을 해서 저도 이번에 같이 진행을 해봤는데 이렇게 오늘 택배가 도착을 했습니다. 저는 어... 가방은 못하고 카드 지갑인가 카드 케이스를 했는데 이렇게 왔네요. 주으로된 카드 지갑이 도착했습니다. 카드 홀더, 카드 케이스 좋습니다. 이거는 제가 케냐 선교 갔을 때 선교사님이 직접 만들어 주신 열쇠고리 참 감사해요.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 계속해서 기도하고 좀 도움을 주고 싶습니다. 제가 많이 받기도 하지만. 아 그리고 다시파이는 마사여로 기쁨이란 뜻이라고 합니다. 기쁨으로 그러면은 창세기 구장과 십장을 또 읽어야죠. 읽어보겠습니다. 9장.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였음이니라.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째 먹지 말 것이니라. 내가 반드시 너희의 피, 곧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가득하여 그 중에서 번성하라 하셨더라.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한 아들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내 언약을 너희와 너희 후손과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 곧 너희와 함께한 새와 가축과 땅의 모든 생물에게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온 모든 것곧 땅의 모든 짐승에게니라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빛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내가 나와 너희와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하나님이 노아에게 또 이르시되 내가 나와 땅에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세운 언약의 증거가 이것이라 하셨더라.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샘과 함과 야벳이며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노아의 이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지니라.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림해 샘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노아가 술이 깨어 그의 작은 아들이 그에게 그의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이에 이르되 가나아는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하고 또 이르되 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아는 샘의 종이 되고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샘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아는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홍수 후에 노아가 350년을 살았고 그의 나이가 950세가 되어 죽었더라 10장. 노아의 아들 샘과 함과 야벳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홍수 후에 그들이 아들들을 낳았으니 야벳의 아들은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안과 두발과 메색과 디라스요. 고멜의 아들은 아그 아스그나스와 리밧과 도갈마요. 야완의 아들은 엘리사와 달시스와 기딤과 도다님이라. 이들로부터 여러 나라 백성으로 나뉘어서 각기 언어와 종족과 나라대로 바닷가의 땅에 머물렀더라. 함의 아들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붓과 가나안니오 구스의 아들은 스바와 하윌라와 삽다와 라하마와 삽드가요. 라하마의 아들은 스바와 드단이며 구스가 또 니무롯을 낳았으니 그는 세상의 첫 용사라. 그가 여호와 앞에서 용감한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아무는 여우 앞에 니무록 같이 용감한 사냥꾼이로, 사냥꾼이로다 하더라. 그의 나라는 신할 땅의 바벨과 에렉과 아갓과 갈레에서 시작되었으며 그가 그 땅에서 아수르로 나아가 니느에와 르호보딜과 갈라와 및 니느에와 갈라 사이에 레센을 건설하였으니 이는 큰 성읍이라. 미스라임은 루빈, 루딘과 아나임과 르합임과 납두임과 바두루신과 가슬루임과 갓도림을 낳았더라. 가슬루임에게서 블레셋이 나왔더라. 가나안은 장자 시돈과 헷을 낳고, 또 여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기르스 기르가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알과 족속과 신 족속과 아르왓 족속과 스말 족속과 하맛 족속을 낳았으니, 낳았더니 이후로 가나안 자손의 족속이 흩어져 나아갔더라. 가나안의 경계는 시돈에서부터 그라를 지나. 가사까지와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을 지나 라사까지였더라. 이들은 함의 자손이라 각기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였더라. 샘은 에벨 온 자손의 조상이요 야벳의 형이라. 그에게도 자녀가 출생하였으니 샘의 아들은 엘람과 아수르와 아르박삿과 룻과 아람이요 아람의 아들은 우스와 훌과 게델과 마스며. 아르박사스는 셀라를 낳고 셀라는 에벨을 낳았으며 에벨은 두 아들을 낳고 하나의 이름은 벨렉이라 하였으니 그때의 세상이 나뉘었으며 벨렉의 아우의 이름은 욕단이며 욕단은 알모닷과 셀렙과 하살마웻과 예라와 하도람과 우살과 디글라와 오발과 아비마엘과 스바와 오빌과 하윌라와 요밥을 낳았으니 이들은 다 욕단의 아들이며 그들이 거주하는 곳은 메사에서부터 스발로 가는 길의 동쪽 산이었더라. 이들은 셈의 자손이니 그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였더라. 이들은 그 백성들의 족보에 따르면 노아 자손의 족속들이요 홍수 후에 이들에게서 그 땅의, 백석들, 그 땅의 백성들이 나뉘었더라. 아멘. 창세기 10장까지 읽었네요. 끝까지 말씀을 가까이 하고, 음 말씀을 그저 읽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